경기도교육연수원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한 미술 수업. 구글 아트앤컬처로 visual crosswords 게임하기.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아트앤컬처를 다운받습니다. 어플을 엽니다. 이때 학생들이 사용하기 편하게 번역 기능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메뉴창을 열고 실험을 누릅니다. 페이지를 내려 Visual Crosswords를 클릭하고 실험 시작을 누릅니다. 아래에 있는 그림을 현대미술과 르네상스 미술로 나누어 넣습니다. 틀린 것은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일 단계가 끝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사각형에 맞는 그림을 넣습니다. 이렇게 주제별로 총 아홉 개의 게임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게임을 통해 미술에 즐겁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